변호사님, 그 좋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건데, 대표적인 질문 몇 가지를 좀 추려왔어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인데, 대형 로펌, 이제 뭐 판사, 검사 출신 혹은 전관 변호사가 있는 로펌이 좋나요?
제가 일을 해보면 전관이 필요한 국면이 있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좋겠죠, 돈만 있으면.
음.
근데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런 데를 일반 사람들이 돈이 한두 푼이 아닌데. 그래서 전관을 써야 되는 국면이 만약에 아닌 일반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전관을 써봐야 크게 달라지는 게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럴 때는 차라리 저는 내 사건에 시간을 많이 투입해주고 열심히 해주는 사람이 짱인 것 같아요, 정말.
음.
왜냐면은 어차피 단독 변호사가 아니라면은 지가 열심히 할 마음만 있으면 막 대표한테 가서 물어보든 동료한테 가서 물어보든 어떻게든 방법을 찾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 인맥을 활용하고 싶다 이 얘기잖아요. 그런 게 필요해 보이는 사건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일반 사건인 경우에는.
일반 사건이라고 말씀하시는 건 대부분 어떤 사건들이에요?
뭐 성범죄나 그냥 일반 민사나 뭐 노동사건이나 이렇게 다 일반 사건인 경우는 그런 사람들이 뭐 한다고 크게 달라지는 게, 그런 느낌을 실제로 내가 받았으면 받았다고 얘기를 하겠는데 그런 느낌을 받아본 적이 되게 극소수예요.
성범죄, 기타 형사. 아, 어, 굉장한 질문이에요. 전문 변호사, 변호사협회에서 나오는 전문 변호사는 정말 전문 변호사인가요?
음. 아 근데 그 아까 제가 그 좋은 변호사는 어떻게 선택하냐고 했을 때 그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주변에 만약에 지인이 변호사가 없어요. 근데 누굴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아까 제가 열심히 해주는 사람이 제일 좋다고 했지만 누가 열심히 할지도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대한변호사협회 들어가면은 전문 분야별로 고를 수가 있어요. 뭐 형사법, 가사법, 민사법, 군형법까지 뭐 엄청 디테일하게 쭉 나눠져 있거든요. 학교폭력 그거 다 해서. 그거를 하려면 사건을 뭐 한 삼십 개 최소? 아무튼 일정 횟수 이상 같은 분야의 사건을 해야지 거기 등록이 돼요. 어차피 변호사 다 어느 정도 일정 이상 머리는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같은 사건을 많이 해본 사람은 어느 정도 기본은 된다는 거잖아요. 또 안 해도 될 실수는 안 한다는 소리거든요, 그 절차에 있어서. 그러니까 내가 누구 해야 될지 모르겠으면은 대한변호사협회에 들어가서 그 전문 변호사로 일단 범위를 확 줄여놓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 고르면 좀 안전할 것 같아요. 그 중에 누굴 고르든 간에 아무튼 유사 케이스를 삼십 배 이상 했던 사람이니까.
음. 변호사 상담을 여러 군데에서 받아보는 게 좋나요?
네. 아니, 왜냐면 병원도 여러 군데 가보는데, 저도 옛날에 팔 부러졌을 때 처음 간 병원에서 이거 팔을 다 잘라내고 뼈를 붙여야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아빠 친구가 하는 병원에 갔더니 카메라로 내 뼈가 다 나와요. 카메라로 내 뼈를 보면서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팔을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뚝 하면서 맞춰줬어요. 그 상태로 기부스하고 다녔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살을 짤 필요가 없었던 거야. 그러니까 의사들도 공부를 그렇게 해도 다 의견이 다르잖아요.
음, 그죠.
변호사들도 의견이 분명히 다를 거예요. 이거는 문과 학문이기 때문에 중요한 사건일수록 여러 군데 가봐야 되고, 소통이 잘 되는 변호사가 제일 중요해요.
그죠, 그죠.
근데 이게 약간 이제 맹점이 뭐냐면 제 일하는 스타일이랑 관련이 돼 있는데, 저는 이제 의뢰인이 나한테 정말 백 퍼센트 팩트만 딱 얘기해 주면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했으면 좋겠는 스타일이거든요.
네네.
근데 일을 해보면 나한테 사실 백 퍼센트 얘기를 안 해줘. 지가 제일 캥기는 건 말을 안 해. 근데 제가 이제 변호사들을 찾으러 다니시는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어떤 방향까지 자기가 정해주고 싶어하는 의뢰인들이 있어요. 그럼 그런 의뢰인들은 사실 변호사 없이 지 혼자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음,
이 사실은 그대로 알려주고 방향은 변호사가 설정하게 해야지 변호사를 선임한 의미가 있는 거지.
음,
그거를 자기가 선임해 놓고 변호사를 못 믿고 계속 사실도 조금 숨기고 방향도 변호사한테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하면은 원망을 일단 듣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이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내가 적극적으로 뭘 못해. 내 생각엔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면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의뢰인이 자꾸 제시하는 방향이랑 다르니까 그렇게 되면 나중에 원망을 듣기 싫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냥 의뢰인이 하자는 대로 대충 해주는 거야. 나중에 안 됐을 때 그 부담을 내가 다 져야 되는데 그게 너무 싫은 거지. 그래서 소통이 잘 되는 게 중요한데 소통이 잘 된다고 맨날 불안한 거 다 전화하면 서로 지치니까 소통이 필요한 거는 내가 백 퍼센트 팩트를 전달해주고 관련된 증거를 전달해주는 걸 딱딱딱 변호사가 그때그때 체크를 하고 받아먹는 거에서만 중요한 거고 방향은 변호사가 정하게 해줘야 돼요.
그죠. 음,
전문적인 걸 믿고. 의뢰인이 자꾸 방향을 정하면 안 된다고. 돈, 돈 버리는 거라고 진짜로. 근데 한두 번 당한 게 아니라고. 모두 변호사 선임하지 않도록 아, 평화롭게 사세요.
괜찮죠? <laughs> 그, 화이팅! <laughs>
<laughs>